대표님, 아니, 피디님 이제 그 다단계랑 이런 후원 방판 같은 데서 이제 약간 이거는 공통적으로 저는 좀 느껴지는 부분이거든요. 반복적으로 같은 내용을 듣다 보면 사람이 이상한 세뇌가 돼요. 저도 그랬고 저랑 같이 했던 이제 저희 조아영 PD도 그랬고 저희 학원장으로 잘 나갔거든요. 그 전에도 이미 월천 이상 벌었고 월천녀로 잘 나갔고 제가 하는 어떤 분야에서든 늘 성과를 냈어요. 근데 마치 그 안에서 반복적인 이 세뇌를 듣다 보면 사실 그리고 그때 저희도 저희 입으로 그런 말을 했어요. 이제 교육업은 어렵다라고 했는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게 제 양심에 조금 맞지 않아서 그렇지 돈을 버는 사람들은 여전히 돈을 긁어 쓸어 담습니다. 근데 그 안에서 제가 성과를 내지 못하면 마치 루저가 된 느낌. 여기서 내가 <laughs> 실패하면 내 인생은 끝날 것 같은 이렇게 굉장히 하나의 스토리를 반복해서 듣다 보면 의도했거나 의도하지 않았거나 이런 가스라이팅을 좀 당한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좀 이런 반복적인 내용을 듣는 것에 대한 이런 세뇌 교육이죠, 이런 게. 이런 세뇌 교육에 대해서 피디님은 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그 부분 궁금합니다.
음. 한마디로 딱 잘라기면 북한 시스템이죠. 왜냐면 이게 공산당 교육이에요. 왜냐면 공산당 그 어린 태어나면서부터 걔네들은 그게 몸에 배서 이게 인지가 돼서 오늘날 거기 와 있는데 걔네들도 지금 알게 모르게 자본주의 물결이 전 세계를 통해서 이게 이제 주워 듣게 돼.
맞아요.
그것도 내가 볼 때 아주 하위층은 모를 거야.
어,
상위층에 있는 애들이 그걸 받아들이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상위층에 있는 사람들 고위 간부들은 바깥에 나가서 유학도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자본주의 시스템을 받아들이고 그거하고 비교했을 때 아니라고 할 수도 있고 그러다가 보니까 탈출도 하게 되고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하죠. 음.
그것처럼 이 세뇌라는 게 그렇게 무서운 거예요.
음.
결론적으로는. 그러니까 그 안에만 있으니까 다 그것만 보는 거예요.
그렇죠. 누구나 그렇게 되죠.
응. 어. 나는 그래서 맨 처음에 나도 시스템 in을 할 때 대표님이 맨날 그 얘기를 하더라고. 어? 도대체 너네들이 자꾸 이러니까 내가 사람들이 나를 자꾸 교주라 그러고 나를 왜 자꾸 신격화 시키냐고 그런 얘기를 하길래 아니 도대체 왜 자꾸 저런 말을 하지? 뭐 때문에 바깥에서 그때 이제 내가 이제 이게 초기 때니까 그걸 몰라. 아니 바깥에서 도대체 무슨 얘기가 있어갖고 저런 얘기를 하지? 나도 이제 자꾸 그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내가 이제 그걸 박스 바깥에 나와서 빠져 나와서 생각을 하니까 이게 이제 다른 거야 이제.
음.
아 이래서 그 얘기를 했구나. 그리고 이제 제가 특히 이제 이 커뮤니티에 들어와서 이제 많은 정보를 머릿속에다가 막 집어넣으면서 보니까 이게 이제 잘못됐다는 걸 그때 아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그 안에 있었기 때문에 그것만 본 거예요. 그러면 사람들이 다 처음에 그것만 보고 그 안에서 계속 성장을 으쌰으쌰 하게 되면은 성장이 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굶고 있는 거죠.
아,
이놈의 상처가 언제 터질 것이냐 이제 그것이 문제인데 결국은 이 공산당 시스템은 언젠가 붕괴가 돼도 이게 붕괴가 된다고 봐야 되죠. 왜냐하면은 자본주의에서 이런 식으로 가면 이제 살아남지를 못하는 거죠.
맞아요.
근데 이제 대리점장들이 결론적으로는 이거예요.
자기가 뭔가를 이 일을 일단 선택을 했든 아니면 시작을 하기 전이든
음,
항상 객관적인 입장에서 박스 밖에서 이거를 냉철하게 분석할 수 있는 그런 힘이 있어야 되는데 힘이 없어요. 그리고 우리나라 사람들 어떻게 보면요.
음,
저도 참 무식하게 단순해서 대리점장을 했습니다. 근데 어떻게 사업을 지인의 말만 듣고 그렇게 쉽게 1억이라는 돈을 결제를 할까요? 그게 본인의 어떻게 보면은 참 몰라서 당하는 거죠. 응. 그러면 역시 그 사람도 역시 또 나의 지인도 몰라서 당한 거고 결국은 이런 거예요. 그러다가 보니까 돈을 1억을 하찮게 알고 1억 써본 사람이 1억이 돈이 아니에요. 솔직히 말해서. 그러다가 보니까 간땡이만 띵띵 부어가지고 나는 솔직히 배가 고파서 굶어서 뒤지게 생겼는데 그 죽는 것도 아니고 뒤지게 생긴 거야. <laughs> 뒤지게 생겼는데 <laughs> 결국은 그것만 붙잡고 으쌰으쌰 하고 있는 거야.
음,
북한이 뭐예요? 결국은 걔네들은 다 죽겠고 힘들어 죽겠는데 지네들 그 고위 몇몇 층은 전부 다 잘 먹고 잘 살잖아요.
음,
그거하고 뭐가 다를 바가 뭐가 있어요? 결국은 나만 잘 된 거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게 잘못된 거예요. 결국은 그래서 그 안에 들어가 있는 사람이 이걸 봐야 돼요. 그래서 대표님이 맨날 그러잖아요. 내가 누구 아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누가 나를 아냐가 중요한 것처럼.
음,
그래서 영업을 하기 위해서 어차피 지금 우리 영업하는 사람들은 온라인, 오프라인 다 해야 돼요. 하나만 해갖고는 안 돼요. 오프라인은 언제 들어올지 몰라요. 내가 그만큼 성장을 해도 쉽게 안 들어와요. 그렇지만 온라인은 내가 가서 직접 뛰다가 보니까 이게 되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결국은 이 리만에서도 그렇고 서울본부에서도 그렇고 타 본부는 제가 안 가봐서 모르니까 서울본부도 그렇고 결론적으로는 이거를 어떻게 성장시킬 것인지, 물론 대표님은 온리 그 사업자 플랜으로 계속 가지만 그래도 이 사회적인 이슈는 만들지 말아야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이렇게 해서 이 사람네들 이렇게 낙오시켜가지고 여기서 헉하고 돌아서서 나올 때는 이미 다 털렸잖아요. 아무것도 없잖아요.
맞아요.
이게 되냐고. 그러면은 그 사람네들은 한번 사람이 이 정신이 나락으로 떨어져 버리면은 일어난다는 게 쉽지가 않아요.
진짜 쉽지 않아요.
그러니까 자살을 하는 거예요. 본인이 지하로 내려가서 보니까 더 이상 올라갈 힘이 없다가 보니까 자살하려고 그러는 거거든요, 그게.
음,
그래서 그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은 참으로 안타깝고 우리가 그런 눈을 볼지 모른다는 게 더더욱 불행한 거죠. 모르고 산다는 게. 그래서 또 여기서 또 배워야 된다는 얘기잖아.
음,
더더욱 너한테 또 투자해라. 이런 얘기가 여기서 또 할 수밖에 없는 거야.
음.
결론은.
그런 것 같아요, 피디님. 다단계 같은 경우에 사실은 그까짓 거 사재기 해봤자 진짜 푼돈 몇백이에요. 그 몇백 때문에 집안이 망하는 사람은 없거든요. 근데 인셀덤 같은 경우에는 이 금액 자체가 워낙에 크다 보니까 진짜 누군가한테는 그 1억이란 돈이 자신이 평생 모은 마지막 정말 어떤 내 목숨과도 같은 돈일 수 있고, 누군가는 그 1억이란 돈이 정말 그 사연이 하나하나가 너무 다양하잖아요. 뭐 카드빚, 그러니까 저희 커뮤니티도 있잖아요. 가시다가 대리점장 가다가 이제 고민하시다가 결국은 예비 1차, 2차 너무 버거우시니까 이미 빚을 많이 뺐어. 1차, 2차 가다가 버거우시니까 반품하신 분도 있고. 근데 사람이 하다가 힘들면 멈춰야 되는데 그 안에 들어가 있으면 그 멈추는 행위조차도 사실은 되게 어려운 것 같아요.
못해요.
사람이 현실적으로 이게 이 일을 했을 때 돈이 될 것 같아. 근데 그거는 이상적으로 그 모든 것이 딱딱딱딱 정확하게 맞아 떨어졌을 때 그 돈을 버는 건데 사실은 그 모든 것이 조건값이 맞아 떨어지는 일이 쉬운 일은 아니에요. 근데 그 아까 피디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사람들이 이 플랜 자체가 돈이 된다는 걸 아는 것과 내가 그걸 해낼 수 있는 건 전혀 별개의 일이에요. 그리고 누군가가 뭐 얼마를 벌어.
완전
그 사람 돈 버는 거랑 내가 돈 버는 건 아무 상관이 없어요. 근데 내가 그 사람을 보고 계속해서 그를 추종하고 따르면 내가 그게 될 거라는 착각을 하는데 절대 그렇지 않아요.
맞아요.
절대 그렇지 않고, 그러니까 문제가 되는 게 금액이 너무 크기 때문에 이렇게 결정을 해서 그 안에 들어가서, 그리고 또 문제가 되는 게 뭐 대리점장 가느라고 1억 썼어?
맞아요.
그리고 돈을 벌어서 생활비를 유지해야 되잖아요. 근데 수입이 없다 보니까 계속 마이너스가 일어나는 거예요.
맞아요. 그래서 나는 대리점장들이 이런 걸 봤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대표님이, 아이스강 대표님이 이 얘기를 하잖아. 고소득 스킬을 익혀야 된다 그러는데, 김기춘 수석 대표님이 하는 그 1억짜리 플랜, 진짜 고소득이거든요.
음,
HTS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저 사람이 어떻게 판매하는지 그런 기술을 배웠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그런 눈이 하루아침에 생기냐고. 어?
아, 쉽지 않아요. 그리고 그걸 팔기까지 그분은 나름의 역경을 극복한 스토리가 있잖아.
전부 다죠. 인생에 전부 다죠, 여태까지.
그러니까. 그분은 그분의 스토리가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하나의 브랜드가 될 수 있어요. 근데 내가 가서 똑같이 그 뭐 메시지를 따라하고 한다고 내가 그 스토리가 만들어지는 건 아니거든.
음,
스토리가 없으면 그 방법을 안다고 내가 똑같이 되는 건 아니에요.
음. 맞아요. 그래서 제가 요즘에 와서는 이거를 이제 그 성장을 하면서 느끼는 게 그거야. 아, 내 이름 석자를 왜 알려야 되는지 요즘 생각을 하게 되는 거야.
오.
왜? 우선 내가 이제 약간씩 알려지면서 많은 어떤 벽에도 부닥치고 그러면서 또 그 사람들과 함께 충돌하는 가운데 또 제가 또 성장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걸 볼 때 어떻게 보면은
음.
어, 몰라서 그렇지. 근데 우리나라 이 어떻게 보면 교육 문화가 잘못된 게 맞아요. 그러다가 보니까 이런 데도 빠지고 그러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나라 이 다단계가 외국에서는 좋은데 우리나라에만 들어오면 변질.
음. 이상해. <laughs> 변질돼서 구려지고 사람이 거기 들어가면 멀쩡하던 사람도 이상해지지 않아요?
맞아. 그래서 이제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다 그래. 야, 너 그거 하면 빚져. 너 그거 하면 망해.
어,
너 그거 하면 안 돼. 무조건 다 뜯어 말리잖아.
그렇죠. 맞아.
그래, 너 한번 잘해봐. 이게 없어, 아예.
없어, 없어. 성공 사례가 많지 않기 때문에 다 이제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저는 이런 잘못된 세뇌 교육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응. 똑같아요. 공산당 교육이라니까.
네, 세뇌 교육에서 어 뭐라고 할까, 그 늪에서 빠져나오는 <laughs> 방법은 일단 거기서 나와야 돼. 거기 계속 있으면 그 안에서 스스로 의식을 깨기 어려우니까 일단 그 박스 밖으로 여러분들 제발 나오셨으면 좋겠습니다. 네.